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십오 차시로서 등차 수열의 두 번째 시간으로 등차 수열의 어, 합이라고도 하고 부분합이라고 하는 에스엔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에스엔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하면은 우리가 S는 뭘, 뭘 줄임말 같아요? 어, S는 sum의 줄임말이죠. 어, 뭐라, 무슨 말이냐면 에스엔이라는 n항까지를 다 더하겠다는 것이, 그, 것이에요. 그래서 에스엔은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이렇게 해서 몇 번째 항까지? 어, n번째 항까지를 다 더한 것을 우리는 n항까지를 더한 거죠. 우리가 수열에 n까지 있는 건 아니니까 더 있지만 우리가 어디까지 더한 거예요? 이 첫 번째 항부터 n까지를 더한 이것을 우리는 부분합 에스엔이라고 하는 거예요. 부분합. 첫 번째 항부터 n항까지의 합, 이게 바로 에스엔의 기호의 의미예요. 아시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오늘 공부를 할 건데, 자, 먼저 간단한 뭐 가우스 일화라고 하는 것을 소개해 줄게요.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 그 초등학교 때, 어, 어떤 가우스라는 사람이 초등학생일 때 선생님이 어, 엄청 뭐 화장실 가고 싶었나 봐요. 그래서 급하게 아, 뭐 시간을 때울 수 있는 거를 초등학생들한테 뭐 문제를 낸 거예요. 그래서 다른 건 낼 수 없고, 자, 일부터 백까지 쓴 다음에, 자, 이것을 다 더하고 있으라 라고 얘기해 놓고 이제 가려고 하는데, 문을 나서려고 하는 순간 가우스라고 하는 아주 평범하지 않은 아이가 선생님, 답은 오천오십이에요 라고 바로 말을 했대요. 그게 가우스 일화예요. 근데 그걸 어떻게 구했냐면 그냥 다 더하고 있지는 않았다는 거죠. 어떻게 했냐면 우리가 일부터 이, 삼에서 백까지를 다 더하는 것을 우리가 S라고 기호로 했을 때, S라는 값이라고 할 때 이거를 일부터 백까지 더하나 백부터 일까지 더하나 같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뒤집어서 쓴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 둘을 뭐 한 거예요? 다 더하는 거예요. 그러면 결과물은 뭐가 되겠어요? 어, 두 배의 S가 되겠죠. 근데 이게 재밌는 상황이 생긴 거야. 뒤집어 봤더니 첫 번째 항과 끝 번째 항이 만나서 뭐가 돼요? 백일이 되고, 이 두 번째 항과 뒤에서 두 번째 항이 만나서 백일이 되고, 세 번째 항과 뒤에서 세 번째 항이 만나서 또 백일이 되고, 이것이 계속돼서 마지막에 백 번째도 뭐냐? 백 번째 항과 첫 번째 항이 만나서 백일이 되는 거야. 봤더니 첫 번째 항과 얘가 백일이 뭐예요? 첫째 항과 백 번째 항이죠. 백 번째 항. 첫 번째 항과 백 번째 항의 합인 거죠. 그게 몇 개 있는 거예요? 항의 개수만큼 있잖아요. 항의 개수만큼. 맞습니까? 항의 개수만큼 있으니까 백으로 곱한 거죠. 그게 결과물이 S인 거예요. 그러면 이를 넘기면은 다시 말해서 원하는 결과는 이분의 백일 곱하기 백인 거죠. 그래서 가우스라는 친구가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딱 구해버려서 선생님을 화장실 가기 곤란하게 만들었다. 이게 가우스 일화예요. 뭐 웃는 얘기로 하자면.
근데 이게 왜 선생님이 이걸 소개해 주냐면 이게 바로 등차 수열의 핵심 아이디어가 되기 때문이죠. 백일이 뭐라고요? 첫째 항과 마지막 항의 합이잖아요. 그게 몇 개 있어? 항의 개수만큼 있잖아요. 그걸 뭘로 나눠? 이로 나누는 거죠. 자, 봅시다. 그래서 우리가 등차 수열 초항이 일이고 공차가 아, 초항이 에이 원이고 공차가 D고 어, 제 n번째 항을 에이엔이라고도 하고 어, 우리 n항까지 다 할 거니까 얘를 말항이라고 해서 기호로 L이라고 별도로 쓸게요. 마지막 항, n번째 항인데 얘는 마지막 항이라고 해서 L이라고 쓸게요. 어, 우리가 뭐 전개의 편리를 위해서. 그랬을 때 우리가 에스엔, 즉 첫 번째 등차 수열 에이엔의 제 몇 번째 항까지야. 에스엔을 우리가 등차 수열에서만 얘기하고 있는 거야. 지금 등차 수열의 제 n번째 항까지의 합이라고 해서 에이 일 더하기 에이 이 더하기 점점점 에이 엔 마이너스 일 더하기 에이엔, 즉 첫 번째 항부터 몇 번째 항까지 n번째 항까지 합이라고 우리가 기호화했을 때 에스엔을 구하는 과정이에요. 자, 우리가 표기에 그 우리가 좀 어, 식을 좀 정리하면 마지막 항을 에이엔, n번째 항까지 합이니까 에이엔이라고도 하지만 우리가 L이라고 씁시다. L이라고 다시 기호화합시다. 마지막 항을. 그럼 마지막 직전항은 마지막 항에다가 공차 하나가 빠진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표기할 수 있다고 합시다. 자, 그러면 첫 번째 항은 우리가 에스엔은 뭐야? 첫 번째 항부터 뭐를 더해가는 거니? 두 번째 항은 공차를 하나를 더한 거잖아요. 세 번째 항은 공차를 두 개를 더한 거겠죠. 그렇게 해서 마지막 항은 L이라고 하면 마지막 직전, 직전항은 엘 마이너스 D라고 우리가 주어진 등차 수열의 항들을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어, 첫째 항과 마지막 항을 기, 첫째 항, 마지막 항 공차를 이용해서 그 다음 똑같은 에스엔을 우리가 이제 뒤집어 써서 마지막 항을 먼저 쓰고 마지막에서 공차를 하나씩 빼가고 그러다 보면 그 첫 번째 항이 나올 거잖아요. 그 첫 번째 항 직전항은 공차가 일이 하나 더해진 거잖아요. 이렇게 우리가 쓸 수 있죠. 그럼 우리가 이것을 뭐 할 거야? 이것을 서로 더해 줄 거예요. 그럼 뭐가 돼요? 좌변은 이에스엔이 되죠. 우변은 초항과 말항. 이거 두 개니까 초항 플러스 말항에서 초항 플러스 말항 이렇게 되는 거죠. 두 번째 항도 A 플러스 D, L 마이너스 D니까 플러스 D 마이너스 D는 날라가죠. 이렇게 날라가지? 날라가고 뭐만 나와? 어, 역시 초항과 말항만 남죠. 이렇게 해서 마지막도 뭐야? 초항 플러스 말항만 남는 거지. 이게 몇 개 있는 거야, 얘들아? 이게 몇 개 있는 거야? 이게 몇 개 있는 거예요? 이게 지금 n개가 있잖아. n항까지를 우리가 전개했으니까. 그럼 이것들의 결과물은 뭐야? 초항과 말항을 항수 n으로 곱한 게 되는 거죠. n번 더한 거니까. 그래서 이로 나누면은 우리가 뭘 구할 수 있어요? 바로 에스엔이라는 것이 이렇게 펼쳐지는 거죠.
맞습니까? 이게 뭘 의미한 거야? 초항과 말항을 더한 거. 그게 몇 개 있어? n개 있어. 그 결과물은 에스엔이 아니고 에스엔의 두 배야. 그래서 뭘로 나눴어? 이로 나눴어. 그래서 이분의, 외울 때 이분의 항수 곱하기 초항 더하기 말항. 이게 바로 등차수열의 합, 부분합 공식이 되는 거예요. 반드시 여러분들이 외워야 하는 등차수열의 부분합 공식이 되는 거예요. 이걸 외울 때 여러분들이 이렇게 외우면 별로 안 좋아요. 이분의 n 곱하기 에이 원 플러스 l 이렇게 외우지 마시고 반드시 한글로 이렇게 외우세요. 이분의 항수 곱하기 초항 더하기 말항, 마지막 항이니까 말항으로 외우세요. n번째 항이야. 이게 말항. 이분의 항수 곱하기 초항 더하기 말항. 아주 빨리 이렇게 입에 자꾸 달라볼게. 이분의 항수 초항, 자 다시 이분의 항수 더하기 초항 더하기 말항. 이분의 항수 더하기 초항 더하기 말항. 이분의 항수 더하기 초항, 아, 이분, 어, 쏘리. 선생님 말이 꼬였네요. 등차수열의 합 에스엔은 이분의 항수 곱하기 초항 더하기 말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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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시겠죠? 이게 첫 번째 공식이야. 자, 그리고 이 말항이라는 것은 n번째 항이잖아요. n번째 항은 등차 수열의 일반항 공식에 의해서 초항에다가 엔 마이너스 한 개의 공차를 더한 거잖아요. 그럼 여기다가 얘를 집어넣을 수가 있지. 이 부분에다가 뭐를 집어넣을 수 있는 거야? 얘를 집어넣어서 이 식을 정리한 게 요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굳이 외우고 있을 필요는 없지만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유도될 수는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 유도된 것을 기억하고 있으면 좋아요. 그래서 언제 이걸 쓰고 언제 이걸 쓰냐면 보통 우리가 문제 상황에서 초항과 항수와 말항에 대한 정보가 있을 때는 이분의 항수 곱하기 초항 더하기 말항이 좋고, 그 다음에 공차에 대한 정보가 있을 때는 이분의 항수 뭐 이, 이 두 번째 공식을 쓰는 게 좋아요. 근데 선생님은 공차가 제공된다고 하더라도 공차를, 공, 초항과 공차를 알고 있으면 말항을 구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은 요것만 거의 써요. 얘는 정말 필요할 때 가끔씩 써요. 거의 요걸 써요. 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관련된 예를 풀어보죠. 자, 그래서 초항과 말항과 항수가 제공됐으면 우리는 몇 번째 항, 어, 즉, 자, n이 삼십이니까 삼십 번째 항까지 합을, 즉 에스 삼십을 구하라는 뜻이겠죠. 그럼 이분의 항수 곱하기 초항 더하기 말항 공식에 의해서 이분의 항수는 삼십이잖아요. 초항은 이고 마지막 항은 십팔이니까 다 계산하면 삼백 나오는 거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초항과 공차와 항수가 제공됐을 때는 자, 여기서 이분의 항수 곱하기 원래 초항 더하기 말항인데 말항이 a 플러스 n 마이너스 일디니까 a가 두 개가 있으니까 이에이가 된 거야. 이에이 플러스 n 마이너스 일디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분의 항수는 십이고 초항은 어, 삼이니까 육이 되겠죠. 이 곱하기 초항이니까. 그 다음에 항수 엔 마이너스 일이니까 구, 그 다음에 공차가 마이너스 사 이렇게 해서 계산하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초항이 삼, 공차가 D, 말항이 사십일이래요. 그리고 에스엔의 값을 구하래요. 자, 뭐가 제공되지 않았나? 뭐가 제공되지 않았죠? n이 없죠. n. n이 없습니까? n을 어떻게 알아야 되겠어요? 자, 이번에 다시 자, 등차수열 합공식이니까 이분의 항수가 비어있죠. 항수 곱하기 초항은 삼 더하기 말항은 사십일이잖아요. 항수가 없죠. 항수. 항수가 없지. 항수에는 어떻게 구하면 돼요? 자, 얘가 n번째 항이 사십일이잖아요. 그럼 일반항 공식에 의해서 초항에다가 엔 마이너스 한 개의 공차를 더한 게, 근데 자, 초항은 지금 삼이잖아요. 일반항 공식에 의해서. 그래서 엔 마이너스 일이고 공차가 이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시작하면 이엔이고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삼이니까 플러스 일이겠죠. 이게 일반항이잖아. 즉 이엔 마이너스 일, 즉 n번째 항이 사십일이라고 했으니까 n은 얼마가 돼야 되겠어? 이엔 플러스 일, 일반항이 사십일이 돼야 되는 거죠. 얘가 사십일이 돼야 되는 거지. 그러기 위해서는 넘기면 n은 얼마예요? 이십. 항수를 우리가 일반항 공식에 의해서 유도해낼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다가 이분의 이십 곱하기 이거 계산하면 얼마예요? 사십사 해서 계산하면 여러분들이 음, 사백사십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공되지 않은 것, 그 등차수열 합공식에서 제공되지 않은 것은 구해내면 되는 거죠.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초항은 일이고 얘는 n번째 항이니까 말, 말항이죠. 그럼 에스엔을 구하래요. 자, 이분의 항수는 뭐야? 얘가 몇 개 있어? n개잖아. n개. 그죠? 어. 그러니까 n, 초항은 일, 말항은 이엔 플러스 이엔 마이너스 일이니까 우리가 이걸 정리하면 이분의 n에 이거 계산하면 이엔이 되겠죠? 날라가니까 n제곱 이렇게 해서 원하는 값을 구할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여러분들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관련된 예를 어, 선생님 좀 풀어주도록 할게요. 자, 백 이하의 자연수 중에서 육의 배수의 합을 구하래요. 자, 그럼 육의 배수의 첫 번째 값은 육이죠. 그 다음에 십이죠. 이렇게 해서 마지막 항은 뭐예요? 어, 백 안에 육이 몇 번 들어가요? 어, 육, 일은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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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육, 구십육 번째 항이 마지막 항인 거 맞습니까? 얘네들이 다 뭘 구하래? 합을 구하래. 그러면 자, 등차수열의 합이잖아요. 얘가 초항이 육이고 공차도 육이니까요. 등차수열의 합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등차수열의 합 공식을 읊어보요. 이분의 항수 곱하기 초항 더하기 말항이잖아. 맞니? 그러면 자, 여기서 초항은 육으로 바로 구할 수 있죠. 말항은 구십육이죠. 그럼 뭘 몰라? 항수를 모르는 거잖아. 얘를 모르잖아요. 그런데 일반항을 알 수 있죠. 일반항 에이엔은 뭐가 되니? 에이엔은 여기다 바로 쓰자.
초항 육에다가 공차 육이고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하면 육 엔 마이너스 육 플러스 육이니까 육 엔이 되는 거죠. 얘가 뭐가 돼야 줘야 돼? 구십육이 되는 n이 바로 이것의 넘버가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n은 뭐가 돼? 육, 일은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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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육. n은 얘는 열여섯 번째 항이죠. 즉 우리는 다시 말하면 S 얼마를 구하고 있는 거야? 십육의 값을 구하고 있는 거죠. 여기가 십육이 되는 거지. 그러면 팔 곱하기 이거 더하면은 백이가 되니까 팔백십육 뭐 이런 식으로 값을 구할 수가 있겠지. 아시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첫 항부터 제육 항까지 합이 백이십삼이래요. 그러면 에스 육의 값이 제공된 거죠. 에스 육은 뭐예요? 이분의 항수 육, 초항은 A, 어, 말항은 뭐 뭐라고 해야 돼요? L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음, 어, 그 다음에 어, 에스 십이는 뭐가 되겠어요? 이분의 뭐, 어, 어, 말항이 좀 달라지네요. 그럼 이걸 조금 공식을 다른 걸 써야 되죠. 이분의 A의 L 마지막 항을 우리가, 어, 어떻게 써야 되냐면 다섯 번째 에이 육이라고 써야 되죠. 에이 육. 쏘리. 여기서 에이 육이라고 써야 되겠죠. 그럼 우리가 식을 정리해 볼게요. 에이 육이라고 써야 되겠지. 초항에다가. 그러면 뭐예요? 음, 에이 육은 뭐예요? A 플러스 오디잖아요. 그러니까 이 에이 플러스 오디 이렇게 된 거죠. 어, 이렇게 된 거죠. 음, 그게 얼마라는 거예요? 백이십삼이라는 거예요. 첫 장부터 십이 항까지는 이분의 십이고, 자, 이것도 A 플러스 A 십이인데 십이가 뭐예요? A 플러스 십일 디 이렇게 되는 거잖아. 맞니? 그러면 정리하면 이분의 뭐예요? 십이고 이 에이 플러스 십일 디 얘가 얼마? 사백이십육이라고 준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정리를 해볼게요. 자, 이렇게 날려 삼이죠. 삼, 사십이, 삼, 일은 삼, 육이죠. 육, 칠, 사십이, 육, 일은 육. 이거 정리하면 뭐가 되는 거예요? 이 에이 플러스 오 디는 사십일, 그 다음에 이 에이 플러스 십일 디는 칠십일. 자, 이거 뭐 하면 돼? 연립하면 초항과 공차 구할 수 있죠? 여러분들이 해보도록 하세요. 자, 여기까지 하고 쉬었다가 등차 수열의 합의 특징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